아유타야 가는 길은 오친뉴 벤트미달에서 버스로 1 시간 40분 정도 걸립니다. 아유타야 내 유적지 간의 거리는 멀지는 않지만 넓게 분포되어 있어서 도보로 움직이기는 어렵고 대부분 자전거를 타거나 툭툭기를 내어 해야 합니다. 아유타야 유적지는 대부분 불교 사원이기 때문에 복장을 주의해야 합니다. 짧은 치마나 반바지, 민소매, 슬리퍼는 입장을 거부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유타야는 1350년 경에 수고타이 왕족에 이어 타이 족의 두 번째 왕국이 거점을 잡은 수도입니다. 수많은 건축물과 사원을 세우며 막강한 왕권을 자랑하던 왕국은 40년간 지속되다가 1767년 미얀마에게 침략을 받아 멸망하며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후 정글 속에 파묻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차차 잊혀져 가던 도시는 유네스코에 의해 하나씩 발굴되면서 다시 세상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유카야에서 가장 유명한 사원 중에 하나인 완 마하탄 사원에 오리수나난 뿌리에 감싸 있는 불상의 얼굴 전쟁 중에 잘려진 불상의 머리가 버리수 나무에 놓였고 세월이 지나 나무가 무성해져서 지금의 모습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왓차이와 타나람 사원은 아유타야 사대 왕이 어머니를 추도하기 위해 건립된 사원이라고 합니다. 이 사원은 아유타야 유적지 중에 가장 보존 상태가 양호한 사원 중의 하나입니다. 과거에는 왕실 전용 사원이자 왕족의 화장터로 사용되었지만 현재는 샤오프아야가 흥 세편의 일모 스팟으로 유명한 사원입니다. 왓라차 브라나 사원은 아유타야의 칠대왕과 그의 동생의 화장터를 위해서 만들어진 사원이라고 합니다. 거대한 탑과 체리가 자리하고 있으며 상당 수의 보물이 발견되어 당시에 풍족했던 상황을 엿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인근 탑과 달리 내부가 개방되어 탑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